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바람의 검심 콜라보 강습 마지막 스테이지를 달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솔직히 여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에겐 매우 어려운 곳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배달, 슬라임, 익스, 대광불끈이 50렙이고 캉캉이는 60렙이 조금 넘어가서 쉽게 깰 수 있었지만 그게 아니라면 악마대항 유닛이나 울슈레가 괜찮은 게 있어야 해요. 또는 콜라보에서 얻을 수 있는 켄신이나 사이토 같은 거 뽑으셨다면 여기에 쓰면 난이도가 많이 내려갑니다. 이번 스테이지 어려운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악마적들 잡을 때 나오는 열파가 되겠고요. 다음은 핫도그. 이거 체력이 48만입니다. 빠르게 녹일 수 없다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 다음은 악마 고릴라인데 체력은 25만 5천. 공격력과 DPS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라인이 쉽게 밀릴 수 있어요. 게다가 10% 확률로 혼신의 일격까지 터지는 무서운 딜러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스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격에 맞으면 100% 확률로 5초간 정지가 있는데 가장 큰 약점은 사각지대가 존재해서 빠르게 파고 들어가면 폭딜을 넣을 수 있어요. 주의할 건 딱 이 정도가 되겠네요. 유닛에 따라선 쉬울 수도 있는데 반대로 악마 대항이나 적절한 양산 딜러가 없다면 여기는 조금 까다로운 곳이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번 강습 마지막 스테이지는 성부 안됩니다. 성을 보호하는 쉴드가 있기 때문에 꼭 보스를 잡아야지만 클리어 가능하니 꼼수는 잠시 접어둡시다. 아무튼 이렇게 보스를 잡고 나서 성부를 하면 되는데 이번에는 공략이라기보단 뭐랄까요? 주의할 점을 알려드린 영상이 된 것 같네요. 그래도 참고해서 클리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오늘은 엔젤님의 팬아트가 되겠네요. 같이 감상해 봅시다. 설명을 같이 보내주셨는데 최애 캐릭터 육사도와 함께 돋보기를 합친 이름하여 6돋보기 사도라는 이름이라고 하네요. 설명을 잠깐 읽어보면 퇴치당하지 않기 위해서 냥코 공략을 보려고 겜생 돋보기를 보다가 돋보기가 생겼다는 아주 재미난 설정입니다. 이야, 역시 상상력은 제가 따라갈 수가 없네요. 멋진 설정으로 그려주신 6돋보기 사도 감사합니다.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